오늘은 뭐 궁금한 거 없어요?
활동 마무리하면서 멤버들 서로에게 칭찬 하나씩 해준다면 뭐 해주겠어요?
칭찬 하나씩.
칭찬 릴레이. 아, 근데 저희가 진짜 여러분들 안 보이는 데에서 서로 칭찬을 어마어마하게 해요.
야,
예, 맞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별로 뭐 오그라들거나 그런 게 별로 없잖아요.
그럼요, 예.
맞아요.
예, 평소에 하는 일이라.
야,
오늘 또 기광이 또 헤어스타일 때문에 아, 기광이 얼굴 죽여준다 하면서 또 시작했지 하루를.
저는 사실 뭐 아까 몇 분한테 말씀드렸는데 저는 오늘 아침에 샵을 안 갔어요.
새벽에.
저는 샵에 안 가고 그 소 있죠?
그래요?
네. 아, 소가 핥았어요.
소한테 가가지고 염을 주면서 짜자
소가 예. 네, 좋은데요, 예.
아니 근데 두상이 너무 이뻐. 와, 이게
그러니까요.
했는데 뭐 저도 알아요.
약간 그 물개?
뭐 많은 팬분들이 뭐 잘생긴 물개 같다 뭐 이런 칭찬도 듣고.
저는 사실 좀 약간 잘생긴 땅콩 같은 느낌 조금 있어요. <laughs> 그죠? 약간 있죠?
잘땅.
약간 땅콩.
잘땅.
<laughs> 약간 피넛 느낌이 조금 있어서, 예.
콩은 아니야.
예.
약간 그
피는 얼굴 빨개져. 얼굴 빨개져. 어이, 잘땅.
야, 아니 어떻게 이러지? 착 붙였는데 오늘 야, 여기 땀난다.
아, 그래도 약간 물개라고 해주신 게 오늘 의상이랑 이게 또 약간 수족관 안에 있는 물개 같은 느낌도 좀 있고.
여기 땀난다. 여기 땀난다. 예. 소가 왜?
땅콩 좋네요. 좋다.
아니 왜?
아, 있어. 아, 그냥 가는 김에 있어, 그냥.
뭐 하려고?
너무 좋아요.
자,
저는
땀난다. 여기 왜 갑자기 땀이?
예.
너무 즐거워요.
아니 땅콩 그 어제도 얘기했었는데 왜 이렇게 또 좋아하세요?
예.
저 오늘 너무 좋아요. 땅콩, 잘생긴 땅콩 너무 좋고요.
아, 근데 진짜로 저희가 활동하면서 내내, 야, 뭐 기광이는 특히 칭찬이 메마르지 않잖아요. 자, 야, 요섭이 노래 기가 막힌다.
야.
야, 뭐 사전 녹화 한 거 이제 모니터하고 이러면은, 이야, 동훈이, 야, 오늘 페이스 괜찮네.
페이스도 괜찮네.
야,
페이스 괜찮네.
야, 기광이 형한테 들은 또 이제 최고의 칭찬 중에 하나는 또 이제 그날따라 이제 페이스가 좀 좋았나 봐요. 저보고 노래랑 춤추지 말래요. 그냥 나오기만 해도 페이스로 이제 또
아, 그럼요. 왜냐면 그날이 무슨 머리였더라?
아, 더쇼다, 더쇼.
생머리.
까만 머리!
아니 생머리 했을 때.
예, 더쇼 때. 예, 예.
더쇼인데 그 되게 아이돌 머리처럼 그 뭐, 네네.
생머리?
그 머리만 하세요.
야, 동훈아 다른 머리 절대 하지 마.
와, 저는 그 머리가 그냥 박제시켰으면 좋겠어요.
예.
이 머리 하지 마요.
저는 기광이 형, 이 머리는 좀.
야, 야, 땅콩 빨리 와. 자, 빨리 오세요. 아.
아니, 오늘 이제 샵에서 나오면서 이제 어떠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랬더니 동훈이가 멋있어요. 멋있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뭐 이랬는데, 그럼 좋다. 각자만의 스타일도 있고.
예.
아니 화면이 되게 잘 이쁘게 또 잘 나왔어.
아, 화면이 잘 나왔어요.
화면이 잘 나왔어.
예.
저는 실물이 더 나은 것 같은데요?
아니, 또 이제 뭐 그럴 수도 있지.
아, 저는
취향이 다 다르니까.
예, 관점에 따라.
맞아요. 맞아요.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.
근데 그 SNS에 너무 정직하게 찍지 않았어요, 사진?
그러니까 아니 그 사진이 사실 좀 별로지 않아요?
너무 정직하게 찍고 좀 틀던가.
너무 꺾지 그랬어요.
내 스타일.
아, 저희가 사실 뭐 칭찬 릴레이를 네, 하기에는 뭔가 들었었던 말 또 하게 되니까 뭔가 민망하기도 하고.
네, 써도 너무 많이 해서 사실.
아,
야, 진짜
네.
너무 좋아요.
근데 정말 메마르지 않게 서로 활동하는 2,
맞아요.
즐거웠어. 너무 즐거웠어.
3주 내내 아, 막 뭐 재밌으면 웃긴데?
네.
뭐 이러면서 칭찬도 해주고 노래 잘하면 노래 잘했다. 오늘 비주얼 괜찮으면 페이스 괜찮다. 뭐 이러면서 서로
네.
엔딩 요정 재밌었다.
네.
사실 뭐 예.
엔딩 오늘 와 오늘 찢었다. 뭐 이런 식으로
제 픽살이마저도 또 칭찬을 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괜찮아 그게 라이브야.
라이브
이게 라이브야.
뭐 이렇게 하면서
이게 생이다.
우리 또 엠넷 측에서 영상으로 올릴 때는 또 잘 한번 다듬어 주셨어요.
네. 다듬어 주셔서 네네네.
예.
아무튼 그렇고 예.
선수예요 진짜.